네, 오늘은 줄 맞추기 강의를 하겠습니다. 원래 한글은 세로쓰기입니다. 음, 그런데 지금 현대는 에, 서양식 어, 전부 가로쓰기를 하지요. 우선 가로쓰기 줄 맞추기를 한번 해보고 세로줄 맞추기도 또 해보겠습니다. 음, 자, 우선 가로줄. 자, 이렇게 썼다고 하면 아, 요 밑줄을 맞추는 게 됐다, 그죠? 밑줄 맞추기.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추기도 한번 해봅니다.
가마도 어, 들어가자.
음, 이렇게 했다 하면 여기서 가운데 줄을 맞추는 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 이번엔 아래 맞추기로, 자, 아래 맞추기.
형님 전화 온대요.
밑에 누가 <laughs> 신랑이 와 있나?
자, 조금 예외적으로 튀어나온 것도 있습니다만 일단
신랑이 와 있다.
예.
아랫줄 맞추기를 봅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어, 서로 조합을 하면 어떤 문장이든 다 해낼 수가 있습니다.
보자.
자, 세로줄 맞추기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보면 황금 물결 쓸까요?
완전
황금 물,
서가 땅에 내버렸나? 내가 죽어.
흔히 궁체에서 하고 있는 이 우측선 맞추기. 다음 가운데 줄, 음, 가운데 줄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서가 땅에 내놔. 이거 땅에 놔놨는 게 뭐노 이러길래 내가. 응. 이 정도는 그냥 손수고 내가 해결 한번 그래볼까.
자, 이렇게 했을 경우는 가운데 줄 맞추기가 되고, 음, 왼쪽 줄 맞추기 이런 경우도 있을까요? 음, 한번 봅시다. 세월이 가네. 뭐 어떨까요?
나도 가네.
나도 가네. 자, 나도 가네. 자, 이렇게 이쪽 줄을
맞아, 그렇게
하고 이것도 간다.
자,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해둡니다. 맞춰보고, 그러면 어, 그 다음에는 이 세 가지를 조합을 해가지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어, 섞어 가지고 어, 쓰면
네, 네, 네. 많이.
음.
수영생 미움 치려고 하더니 이겨봤구나.
한번 저기 에, 짧은 문장을 써보겠습니다. 음.
수영생이 자꾸 그다 펄렁거려서 내가 미움 치려고 하더라.
어, <laughs> 맞아. 치울 생각을 뭐 했다고 뜯어질까 봐.
그럼 사람이 딴 데로 가야 되지.
자, 요거는 가운데 맞추게 됐죠.
그 자꾸 이어서 벌렁벌렁 거리는 내가 미움 치려고.
요렇게 밑으로 왔다가 음? 울어, 음, 울어 얘는
예, 무릎 얘는.
응, 했다.
어, 그거 우유에 타 먹으면.
요건 거의 아랫줄 맞추게 됐습니다. 그죠? 음.
촉감 잘하고 잘했구나.
응, 그래.
이걸 윗줄 맞추게 됐죠.
너무 추워.
음.
이게, 이게 이쪽에 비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붙여갔으면 좀 너무 사람이 좀 너무 멀 때그치 더 가잖아.
이 받침이 없는 것은 자, 맞춰볼까요? 자,
응.
근데 이게 좀 이렇게 갔으면,
음.
음, 갔으면 이게 없이 여기서
너무 하나 빠져나왔습니다만 일단 아래 맞추기를 봅니다.
이쪽으로 갔으면 좀 안정감이 있어.
자, 요렇게 에, 조합을 해가지고 에, 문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세로 줄.
이렇게 눈꽃도 뿌려놨나 보네.
음, 정확한 문장은 모르겠습니다만 전부 가줄 맞추게 됐죠. 그죠? 음. 그러면 한, 가운데 맞추기 하면 가운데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저기 아까 얘기하는 왼쪽 줄 맞추기 하면 왼쪽 줄 맞추기로 들어갔다가 여기 너무 허하다. 그렇죠? 음, 이렇게 해서 다시 이쪽 왼쪽 줄 맞추기로 들어갔습니다. 예. 이렇게 했을 경우에 좀 크게 할까요? 글줄이 우선 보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질서를 유지하는 거거든요. 음. 자, 다시 또 계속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 가운데 맞추기로 들어갔다가 여기 가지런하니까 이쪽으로 빠질까요? 이리 빠지고 보니까 이것은 또 우측줄 맞추게 돼, 돼 간다. 그죠? 자, 어디쯤 들어갈까요? 이 늘은데, 예, 여기 들어갑시다. 음. 이렇게 조금, 음, 공간을 의도적으로 좀 줘버리고, 음. 자, 여기 공간이 많으니까 뭐 이렇게 놓을까요? 음. 자, 이렇게 줄 맞추기도 한번 연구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섰는 것을 한번 쭉 비춰보겠습니다. 음. 노, 노래가 됐다, 그죠? 예. 이건 가을잎 찬바람이 흩어져 날리는 송창식 노래가 됐고, 예. 세월이 가네. 예. 어, 뭐, 나도 가고 너도 가야지. 이거는 박목월의 노래다, 그죠? 박목월이 뭡니까? 어, 이겁니까? 기러기 우는 얘는 하늘 구말리. 자, 이렇게 되고, 이 박목월 제목이 뭡니까? 음, 이게 보면 사연이 있습니다. 어, 한 가지 얘기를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박목월 선생님께서 어, 대학에서 강의를 하실 때 어느 여대생이 좋아가지고 따라 붙은 겁니다. 그래서 박목월 교수가 에, 자기 친구한테 아, 쟤, 쟤 좀 저기 따라오지 못하게 좀 해라니까 이 여대생이 하는 얘기가, 아, 교수님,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죄가 됩니까?
강준희 쌤이 살보냈네. 나 나오지도 않대.
그래가지고 그만 그지로 제주도로 막 사랑 행각을 떠나버렸습니다. 그걸 알고는 박목월 선생 부인이 제주도에 찾아왔거든요. 찾아왔는데 보통 사람 같으면 막 대가리까지 뜯을 건데 어떻게 하셨냐면 저기 옷을 한 벌씩 더 지어가지고 저 자기 신랑 옷하고 그 아가씨 옷하고 그리고 아가씨의 봉투를 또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아가씨 보고, 아, 너도 생활을 하려면 돈이 좀 필요할 거다. 하나 이거 가져라 하고는 서울로 올라와 버렸답니다. 그러니까 아, 박목월 선생 본인도 사람인지라 <laughs> 안 올라올 수가 없거든. 아, 그래, 기러기 우려에는 하늘구말리, 응? 어쩌고 우리의 사랑도 저물었네. 아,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그, 그 노래가 그렇게 생겼답니다. 예, 여기까지요. 예.